이천십칠 년 가브리엘 파즈 연구팀에서 발표된 연구자료를 보면 반대되는 근육을 한데 묶어 운동하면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훈련량을 채울 수 있고 근육에 더 큰 피로를 일으켜 더 많은 자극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. 슈퍼세트라고 불리는 이 방법은 반대되는 근육들끼리 묶어 운동하는 세트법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 가슴 운동인 체스트 프레스를 하고 쉬지 않고 바로 등 운동인 시티드 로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두와 삼두, 가슴과 등, 그리고 대퇴사두 앞 허벅지, 대퇴이두, 뒤허벅지, 햄스트링을 엮어서 같이 운동해줍니다. 슈퍼세트의 장점으로는 앞에 연구에 나온 것처럼 짧은 시간에 두 부위의 근육의 자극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으며 서로 반대되는 근육을 엮어서 운동하기 때문에 세트 중에 수축과 이완이 동시에 되어 혈류량이 많아져 운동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간혹 같은 근육을 타겟으로 두 가지 운동을 한 세트에 묶어 하는 방식도 슈퍼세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는 컴파운드 세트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. 오늘은 전설적인 보디빌더이며 I'll Be Back의 주인공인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슈퍼세트 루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놀드는 슈퍼세트를 정말 좋아했는데요. 본인의 정체기가 오면 슈퍼세트로 뚫어냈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. 우선 아놀드의 가슴, 등 슈퍼세트 루틴입니다. 총 다섯 가지이며 첫 번째는 벤치프레스와 lat pulldown이고 두 번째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와 T-bar row, 세 번째는 덤벨 플라이와 seated cable row, 네 번째는 딥스와 chin-up, 다섯 번째는 덤벨 pullover와 케이블 크로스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놀드는 가슴과 등을 슈퍼세트로 실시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하기도 하였습니다. 가슴 운동 대부분이 당기는 동작인데 반해 등 운동은 미는 동작이기 때문이다. 광배근 운동을 할 때는 가슴 근육이 쉬고 가슴 운동을 할 때는 광배근이 쉰다. 두 근육을 번갈아가며 쉬고 훈련하는 사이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면서 부풀어 오른다. 가슴과 등 상부가 동시에 펌핑되면 곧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는 감이 온다. 다음은 당시 거의 모든 보디빌더들이 부러워했던 아놀드의 팔의 근육을 만든 팔운동 슈퍼세트 루틴입니다. 총 세 가지이며 첫 번째는 덤벨 curl과 lying dumbbell extension이고 두 번째는 incline dumbbell curl과 overhead triceps extension, 세 번째로 preacher curl과 딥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런 구성으로 주동근인 이두 운동은 팔 회, 길항근인 삼두 운동은 십 회를 일 세트로 총 오 세트를 하는 루틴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 슈퍼세트의 정의와 장점, 그리고 아놀드의 슈퍼세트 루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참조하셔서 오늘도 득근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